시월 팔일 묵상. 성령의 기름 부음. 그러나 너희는 거룩하신 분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았느니라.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 우리를 하나님과 그리스도로부터 분리시키고 결국 정죄로 이끄는 거짓 가르침의 유혹을 피하고 서 있게 하는 힘은 무엇일까요? 요한은 여기서 그것이 모두 성령의 역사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령으로 인해 존재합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인이란 성령 세례 또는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하며 이것이 성령을 설명하는 요한의 방식입니다. 그분 때문에 그들은 기독교 교회 자체의 영역 내에서조차 그들을 위협하는 미묘한 위험을 분별하고 이해하고 피할 수 있습니다. 요한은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그러나 너희는 거룩하신 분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모든 것을 아느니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요 너희가 그것을 알고 있고 거짓이 진리에서 나지 아니함을 알기 때문이라. 그런 다음 그는 이십칠 절에서 그러나 너희가 그에게서 받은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느니라 라고 덧붙입니다. 요한이 말한 기름 부음 또는 성유는 성령이 믿는 자에게 미치는 영향과 효과를 매우 생생하게 묘사한 것입니다. 선지자, 제사장, 왕이 취임할 때 성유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말을 자주 듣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그들의 직분을 위해 그들을 구별하는 데 사용된 메커니즘, 즉 예식입니다. 사무엘은 먼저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고 그 다음 다윗에게 왕으로 기름을 부었습니다. 제사장과 선지자에게도 동일한 기름 부음이 주어졌고 그 기름 부음의 결과로 그들은 봉헌된 것으로 간주되어 이제 자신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숙고할 생각. 요한이 사용한 성유 또는 기름 부음이라는 단어는 신자에게 미치는 성령의 영향과 효과를 매우 생생하게 묘사한 것입니다.